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비앤비엘입니다. 오늘은 효소에 대한 건강정보와 그린바나나효소 기획제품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효소에 대한 건강정보를 소개드리겠습니다. 효소는 섭취하는 음식물을 작은 분자로 분해하는데 도움을 주는 단백질로 나이가 들수록 점점 감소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도 국민건강영양통계에 따르면 예로부터 쌀이 주식인 한국인들은 탄수화물 섭취가 현저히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린바나나효소 기획제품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세계 삼 대 청과 회사인 돌사의 그린 바나나 분말을 사용하여 국내 효소 전문 기업에서 황국균으로 발효한 그린 바나나 복합 발효 효소 원료를 사용하였고, 한국인의 식습관을 고려하여 한 포당 알파 아밀라제 육십만 유닛, 프로테아제 삼천 유닛, 총 역가 수치 육십만 삼천 유닛으로 구성하였습니다. 또한 효소와 함께 식물성 단백질도 채울 수 있도록 분리대두단백을 함유하였습니다. 그리고 꼼꼼히 엄선한 시너지 부원료 육 종을 구성하였고, 아이부터 어른까지 누구나 좋아하는 맛있는 바나나 맛으로 레시피 구성하였습니다. 휴대 및 섭취가 간편한 분말 스틱 타입으로 제형을 설정하였고, 믿을 수 있는 해썹 인증 제조시설에서 생산 진행할 예정입니다. 주식회사 비앤비엘 홈페이지에 많은 견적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